네, RPM 87쪽에 569번 문제입니다. 함수 요거의 정의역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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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어 있을 때 치역이 뭐냐 라고 물어봤어요. 이제 정확하게 풀기 위해서 그래프를 그려볼 건데, 이 친구의 그래프는 x-1분의 2괄호 x-1 플러스 1이기 때문에 x-1분의 1 플러스 2죠. 자, 그럼 점근선이 1,2, 점근선의 교점이 1,2니까 1,2. 자, 요렇게. 그래서 여기가 x는 1이고요. 여기가 y는 2겠죠. 이런 점근선이 있고요. 여기가 1이기 때문에 1, 3, 4분면 쪽으로 요렇게 하나 지나가고요. 여기는 조금 정확하게 그리면 1을 지나가네요. 그러면은 요렇게 와가지고 요렇게, 아이고, 다시 요렇게 와가지고 요렇게. 그럼 얘도 약간 더 가깝게 이렇게 와가지고 요렇게. 자, 이렇게 그려놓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전에 y절편을 한번 찾아본 거예요. x에 0, 0 집어넣으면 y가 1이니까 y절편이 1이겠구나 라고 표시하고 찾은 겁니다. 자, 근데 이 그래프에서 정의역이 0부터 1 또는 1부터 3인데 여기 중간에 지금 1이라는 숫자 하나는 빠져있죠. 1은 빠질 수밖에 없는 게 점근선이 x는 1이잖아요. 따라서 이 함수가 1에서는 정의되지 않기 때문에 정의역에 1을 포함시킬 수 없거든요. 그래서 1을 뺀 겁니다. 그러면 1이 빠져있다라는 사실을 생각을 하시고 결국은 0부터 3까지의 범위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0부터 3까지인데 중간에 1이 하나 빠지다 보니까 두 개의 범위로 쪼개져 가지고 보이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는 그냥 단순하게 0에서부터 3까지의 범위를 보는데 단 1만 빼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0에다가 선을 하나 그어보면 0이라는 거는 여기를 말하죠. y축 자체가 x는 0이니까 여기다 선 하나 그어주시고 그 다음에 3, x는 3이면은 여기 1, 2, 3 여기쯤에 요렇게 x는 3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이 정의역 안에 요 범위 안에 들어오는 그래프를 색칠해보면 자, 여기서 요렇게 가고요. 사실은 얘가 끝도 없이 계속 내려가죠. 이렇게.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이렇게 오고요. 얘가 끝도 없이 계속 올라가겠죠. 이렇게. 그죠? 그러면 이때의 치역은 뭐냐? 치역, y값의 범위는 뭐냐? 자, 일단 요 지점을 구해야 되겠죠. 요 지점은 아까 y절편 1이었기 때문에 여기는 정확한 좌표가 0,1입니다. 그 다음에 요 지점은 x좌표가 3인 지점이죠. x좌표가 3인 지점이니까 3 여기다가 집어넣어 보면은 2분의 5가 되나요? 3, 2분의 1 더하기니까 2분의 5가 되죠. 그죠? 3, 2분의 5. 자, 그럼 요랬을 때 자, 여기서 y의 범위를 찾으면 이제 끝나는 건데 지금 색칠된 부분을 잘 보면 이 지점의 y좌표가 1인데 그것보다 아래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래로 무한정 내려가고 있어요. 따라서 여기서 얻어지는 y의 범위는 y가 1보다 작거나 같다예요. 같다를 왜 붙였을까요? 요 지점까지 정의역에서 포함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 등호가 붙어 있기 때문에. 자, 마찬가지로 자, 요 지점이 지금 y가 2분의 5인 지점인데 그 2분의 5인 지점에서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그렇죠? 무한정 올라가고 있으니까 여기서 얻어지는 y의 범위는 y는 2분의 5보다 크거나 같답니다. 역시나 여기 3지점에 등호가 붙어 있기 때문에 이 등호가 붙어 있기 때문에 여기도 등호를 같이 붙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함수의 치역은 뭐가 되느냐? 치역은 y bar y는 자, x, y가 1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y가 2분의 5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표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네요. 그래서 그래프를 강조하는 이유가 이런 거예요. 그래프를 잘 그릴 수 있어야 이런 문제들을 우리가 원활하게 풀 수 있습니다. 그래프 그리는 연습을 많이 해주셔야 돼요. 570번 문제입니다. 자, 방금 전에 69번 문제는 정의역을 알려주고 치역을 구하세요 이런 문제였는데 이 문제는 치역을 알려주고 정의역을 구하세요 라는 문제예요. 그래서 일단 얘도 표준형으로 바꿔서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X 플러스 1분의 2괄호 x 플러스 1 플러스 4 그러면 x 플러스 1분의 4 더하기 2가 되겠고 그러면 점근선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2죠. 그죠? X는 마이너스 1, y는 2 요런 점근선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값이 4니까요. 1, 3, 4분면 쪽에 이렇게 조금 점근선이랑 거리를 조금 두고 요런 형태의 그래프가 그려질 겁니다. 그랬을 때 y의 범위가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우리가 이제 가로선을 그어봐야 되겠죠? Y가 0인 라인이랑 y가 4인 라인을 그어볼게요. 근데 조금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y절편을 찾아놓고 갈게요. 지금 x 0 넣어보면은 y절편이 6인 게 보이죠? 그러니까 요 그래프에서 요 지점은 6이었던 거예요. 요 지점은 6이었어요. 그럼 우리가 지금 y가 0인 라인, y가 4인 라인을 그어볼 건데 y가 0인 라인은 여기죠, 당연히. X축 자체가 y가 0인 라인이고요. 그 다음에 y가 4인 라인은 여기가 y는 2고 여기가 y는 6이니까 그 딱 중간쯤에 여기쯤에 요렇게 여기쯤에 자, 요렇게 여기가 y가 4인 라인입니다.
그런데 그 둘의 사이가 아니라 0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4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이 두 점선의 바깥쪽이에요. 바깥쪽. 그래서 거기에 해당되는 그래프를 색칠해 보면은 요렇게가 색칠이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도 요렇게가 색칠이 됩니다. 요렇게. 그쵸? 그럼 이제 여기에서부터 우리는 정의역을 찾아갈 건데, 정의역, x의 범위를 찾아갈 건데, 그럼 이제 포인트가 되는 지점은 요 점과 요 점이 되겠죠? 자, 먼저 요 점부터 찾아보면 요 점의 y좌표가 0이죠. y좌표가 0이니까 x좌표가 얼마일까? 너도 찾아보세요. y 0 나오려면 x는 마이너스 3이어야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 좌표가 잡히고, 자, 요 놈은 y좌표가 4예요. y가 4. 그러면은 y가 4가 되려면 어때야 될까? 계산해 볼까요? 4는 x 플러스 1분의 2x 플러스 6이니까 양변에 x 플러스 1 곱하면은 4x 플러스 4가 2x 플러스 6이 돼가지고 2x가 2니까 x는 1이 되겠습니다. 그쵸? 그래서 요 지점의 정확한 좌표는 1,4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 색칠된 영역을 생각해 보면은 이 색칠된 영역의 x 값들은 마이너스 3보다 오른쪽이죠. 그죠? 마이너스 3보다 오른쪽이에요. 그래서 이 영역의 x 값들은 x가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다. 왜? 여기 등호 붙었었으니까 여기도 등호가 붙는 거고요. 조심해야 될 거는 얘가 오른쪽으로 계속 가긴 가는데 그렇다고 오른쪽으로 계속 무한히 넘어가는 건 아닙니다. 왜? 여기 점근선이 있거든요. 이 점근선 x는 마이너스 1이라는 점근선이 딱 끊어주고 있기 때문에 x가 요거보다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1은 넘어가지 못해요. 그쵸? 같아도 안 되겠죠? 점근선은 닿지 않으니까. 자, 그 다음에 이쪽도 생각해보면은 요 지점의 x좌표가 4인데요. 4보다 더 작아요. 4보다 더 작습니다. 왼쪽으로 가고 있죠? 그래서 x값이 4보다 더 작거나 같은데 역시 그렇다고, 아, 죄송합니다. x값이 1이었죠? 1보다네요. 네, 1보다 더 작거나 같은데 그렇다고 무한정 작아질 수는 없고 역시 점근선에 막혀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1보다 크다가 됩니다. 그래서 자, 요 놈과 요 놈을 종합해서 이 함수의 정의역을 따져보면 정의역 x바 x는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1보다 작다 또는 마이너스 1보다 크고 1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겠습니다. 여기에 들어가는 정수들을 생각해보면 마3, 마2, 그리고 마이너스 1 안 되고 0, 1 요렇게 4개가 될 거고, 그러면 요 문제의 답은 마이너스 4가 되겠네요.
그래프가 다 하는 문제예요. 네, 그래서 그래프가 너무너무 중요하다. 네, 571번 문제입니다. 요 함수의 그래프가 지나지 않는 사분면은, 그러니까 그래프만 잘 그려보면 돼요. 근데 그래프를 그릴 때 우리가 이제 x-3분의 3괄호 x-3 플러스 7 해가지고 x-3분의 7 플러스 3이잖아요. 그래서 요걸 가지고 이제 점근선을 표시해서 그래프를 그리는데, 근데 정확하게, 조금 더 정확하게 그래프를 그리고 싶으면 y절편을 찍어주면 더 정확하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점근선이 지금 3,3, 점근선의 교점이 3,3, 여기는 x가 3, 여기는 y가 3이죠. 자, 그리고 여기 값이 7이기 때문에 그래프가 이제 1, 3 쪽에 생기는데 약간 이렇게 멀리 생길 거예요. 이렇게 멀리 생길 텐데 여기도 이렇게 멀리 생길 텐데, 자, 이제 애매한 것은 얘가 그러면 원점보다 위로 지나갈까 아래로 지나갈까가 궁금합니다. 왜냐면 원점보다 위로 지나가면, 자, 요렇게 만약에 요렇게 지나간다라고 하면, 그러면 이 함수는 3, 4분면을 안 지나죠. 지금 여기가 지금 3, 4분면이잖아요. 3, 4분면을 지나가지 않는 그래프가 됩니다. 근데 이 녀석이 만약에 이거보다 조금 더 멀어가지고, 자, 만약에 이거보다 좀 더 멀어가지고 얘가 요런 모양으로 지나간다면, 요렇게 지나간다면 얘는 3, 4분면을 지나가잖아요. 그래서 파랑처럼 지나가는지 초록처럼 지나가는지가 궁금한데, 그걸 확인해 볼 수 있는 방법이 바로 y절편을 찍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유리함수의 그래프를 나는 조금 더 정확하게 그리고 싶어요 하면은, 자, 점근선 그리고 추가로 y절편까지 찍어보면 좋습니다. y절편은 x에 0 넣는 거잖아요. x에 0 집어넣어보면 3분의 2가 되네요. 자, 3분의 2라는 값은 0보다 큰 값이기 때문에 파란 그래프와 초록 그래프 중에 y절편, y축하고 만나는 포인트가 양수인 친구가 정답이에요. 그러면 누군가요? 파랑은 y절편이 양수, 초록은 y절편이 음수였잖아요. 그래서 초록 탈락, 파란 그래프가 진짜구나. 그럼 얘가 지나가지 않는 사분면은 제3 4분면이구나. 네, 그래서 그래프를 그릴 때 y절편까지 표시하면 지나가는 4분면을 정확히 파악할 수 있다. 그걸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네, 572번 문제입니다. 이번에도 이 그래프가 모든 4분면을 지나도록 4분면에 관련된 문제예요. 자, 표준형부터 가볼게요. 자, y는 x 플러스 2분의 4 괄호 x 플러스 2. 자, 그 다음에 이제 내 맘대로 8 더했으니까 8을 빼줄 건데 원래 있던 a에다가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그죠?
이렇게. 자, 그러면은 얘는 x 플러스 2분의 a 마이너스 9 더하기 4 이렇게 써줄 거고, 그러면 이제 그 점근선의 교점이 마이너스 2,4가 되겠습니다. 그쵸? 거기다가 점근선을 그려놓고서 한번 <clears throat> 자, 마이너스 2, 여기에 마이너스 2가 있고 4는 여기쯤에 이렇게. 그래서 x는 마이너스 2 그리고 y는 4가 있는데, 일단 요 a-9라는 녀석의 부호부터 좀 생각해 볼까요? 요 놈의 부호. 만약에 이 a-9가 0보다 크다면, 얘가 0보다 크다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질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려질 거예요. 그쵸? 근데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지게 되면 절대로 모든 사분면을 지나갈 수 없습니다. 그죠? 왜냐면 지금 그림에서도 보이지만 지금 여기가 x축이고 여기가 x축이고 여기가 y축인데 요쪽 여기 4사분면, 4사분면으로 절대 넘어갈 수가 없죠. 요 파란 그래프는. 그쵸? 그래서 일단 a-9가 양수면 안 돼요. a-9는 0보다 작아야 합니다. 자, a-9가 0보다 작아서 초록색으로 그려볼게요. 요렇게 요렇게 지나가 줘야, 그래야지 일단은 가능성이 생기는 거예요. 초록색 그래프처럼 생겨줘야 여기를 지나갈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 있는 겁니다. 아까 이게 파란 그래프는 아예 가능성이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일단 a-9가 0보다 작아야 되고 and 요것만 갖고는 안 돼요. 지금 초록 그래프도 아직 4사분면을 지나가지 못하죠. 이 초록 그래프가 4사분면을 지나가게 하려면 자, 요 친구의 y절편이, 그죠? y절편이 지금 그려진 그림처럼 y절편이 양수면 4사분면 못 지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0보다 작아져서 y절편이 0보다 작아져서 요렇게 여기 아래쪽을 지나가도록 이런 느낌으로 그려져야지만 모든 사분면을 다 지나갈 수 있게 됩니다. 그쵸? 그래서 요 조건과 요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a의 범위를 찾으면 되고요. 자, 요거는 이제 a가 9보다 작다고. 자, y절편 x에다 0 집어넣는 거니까 2분의 a-1인데 얘가 0보다 작은 거니까요. A가 1보다 작다가 되겠죠. 그럼 요것도 만족시키고 요것도 만족시키는 공통 범위는 결국 a가 1보다 작다가 되겠습니다.
역시나 그래프를 잘 그릴 수 있느냐가 포인트가 되겠죠. 네, 573번 문제입니다. 자, 요 그래프의 점근선이 요거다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이제 계속 해왔던 대로 얘를 이제 표준형으로 바꿔가지고 풀 수가 있는데 <clears throat> 자, 이 문제는 이제는 얘기해 줄 때가 된 것 같아요. 자, 일단 원래 하던 방식대로 풀어보면 요렇게 돼가지고 표준형으로 바꿨을 때 x 플러스 a 분의 마이너스 3a 플러스 1이 되고 끝에 플러스 3이 남잖아요. 근데 요거를 보면서 아, 요 유리함수의 점근선의 교점은 마이너스 a, 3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고, 문제에서 알려준 점근선의 방정식이 요거니까 여기서 얻어지는 점근선의 교점도 요것도 2, b잖아요. 그쵸? 그러면 요 점근선의 교점과 요 점근선의 교점이 같아야 되기 때문에, 그죠? 같은 함수니까 점근선의 교점은 하나겠죠? 그럼 얘네들이 같아야 되기 때문에 a는 마이너스 2고 b는 3이다. 이렇게 푸시면 되는데요. 우리가 이제 유리함수 문제를 풀다 보면은 곱하라 그랬으니까 답은 마이너스 6이네요. 자, 유리함수 문제를 풀다 보면은 점근선만 찾으면 끝나는 문제들이 종종 있어요. 꽤 많아요. 점근선만 찾으면 끝나는 문제. 자, 그래서 우리가 요렇게 생겼을 때 요 녀석의 점근선을 빨리 찾는 방법을 얘기해 봅시다. 자, 요 녀석의 점근선의 교점을 빨리 찾는 방법은, 자, 당연히 점근선의 그 교점의 x좌표는 여러분 이미 알고 있어요. 그냥 이 분모에서 분모를 0으로 만드는 x값이잖아요. 그쵸? 만약에 뭐 x-3분의 2x 플러스 1입니다. 이러면 보자마자 점근선의 x좌표는 3인 거 보이잖아요. 그 3은 분모를 0으로 만드는 x값이죠. 그러니까 식으로 표현하면 마이너스 a분의 b. 요게 점근선의 교점의 x좌표. 이걸 0으로 만드는 x값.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점근선의 교점의 y좌표는 그럼 뭐냐? 점근선의 교점의 y좌표는요, 항상 a분의 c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그러니까 분모의 x의 계수분의 분자의 x의 계수. 요것만 딱 따오면 항상 점근선의 교점의 y좌표, y점근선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얘를 얘로 나눴을 때 몫이 a분의 c이기 때문이에요. 그 몫이 결국은 표준형 만들면 뒤로 빠지는 상수거든요. 그래서 점근선의 교점을 이렇게 하면 빨리 찾을 수 있어요. 그럼 얘를 알고 있었다면 우리가 요 함수를 보자마자 뭐 이렇게 바꾸는 과정이 필요가 없어요. 그냥 보자마자 분모를 0으로 만드는 x값 마이너스 a죠. 그리고 x의 계수분의 x의 계수 1분의 3, 3이죠. 이런 식으로 점근선의 교점을 빨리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요거를 알고 계시는 것이 유리함수 단원을 하는데 유리합니다.
네, 574번 문제입니다. 자, 573번에서 방금 위에 문제에서 점근선의 교점을 빨리 찾는 방법을 얘기했거든요. 그래서 그 방법을 이용해서 요놈의 점근선의 교점을 빨리 찾아볼게요. 자, 점근선의 교점을 찾으시면은 분모를 0이 되게 하는 x값, 그러면 마이너스 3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x의 계수분의 x의 계수, 그러면 마이너스 2. 요렇게 점근선의 교점 나오죠. 자, 두 번째 친구도 똑같이 점근선의 교점을 찾아보면 분모를 0으로 만드는 x값 마이너스 3분의 b, 그리고 x의 계수분의 x의 계수, 그러면 3분의 a가 되겠습니다. 이 둘이 점근선이 같다라는 건 점근선의 교점이 일치한다는 얘기니까요. 얘가 얘가 돼야 되죠. 그러면 b값은 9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요게 요게 돼야 되는 거니까 a값은 마이너스 6이 되겠습니다. 그쵸? 둘이 더하면 답은 3이고, 이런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아까 573번에서 말한 빨리 점근선을 찾는 방법, 그거를 알고 있어야 빨리 할 수 있다. 그죠? 자, 575번 문제입니다. 자, 이런 문제는요, 우리가 이제 요 모양을 가지고 풀려고 하면은 풀 수는 있지만 중간에 좀 헷갈리는 포인트들도 있고, 그래서 이 문제는요, 점근선의 방정식을 완전히 두 개 다 알려준 상태고 지나가는 점이 하나 나와 있는 상태잖아요. 그죠? 자, 지금 그러니까 점근선의 교점이 2,3이고요. 그리고 3,4라는 점을 지난다. 자, 이런 두 가지 조건을 알고 있을 때는요, 이 모양으로 굳이 시작하지 마세요. 이 모양으로 시작하면 더 헷갈리니까, 자, 표준형으로 아예 시작을 합니다. 표준형이 뭡니까? y는 x-p분의 k 플러스 q. 처음부터 이걸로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로 시작하면 이 p하고 q가 점근선의 교점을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2, 3이 그대로 pq에 들어가서 y는 x-2분의 k 플러스 3으로 쓸 수가 있고, k 값도 금방 찾을 수 있죠. 여길 지나가니까. 그쵸? 3,4를 지나가니까 3,4를 대입하시면 4는 자, k 플러스 3이 돼가지고요, k가 1 되네요. 그러면 우리는 이 유리함수의 표준형의 식을 완성한 겁니다. 그죠? k 자리에 방금 찾은 1 들어갔고요. PQ는 처음부터 알고 있었고. 그럼 이제 우리가 할 일 뭐다? 요렇게 생긴 식을 요 모양으로만 바꾼 다음에 ABC 그냥 찾으시면 돼요. 그쵸? 그래서 일반형으로 바꾸는 거니까 얘를 그냥 덧셈을 해버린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자, 덧셈을 하면은 x-2분의 1 더하기 3이라는 애는 x-2를 이렇게 달고 있겠죠? 그러면 x-2분의 3x-5 이렇게 풀어지기 때문에 그대로 이제 비교만 하세요. 이렇게 비교해 보면은 a가 1이구나. 그리고 b가 3이구나. 그리고 c는 마이너스 5구나. 이렇게 값들을 찾을 수 있고, 그럼 이 문제의 답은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 표준형으로 시작해라. 그게 포인트예요.